오늘 아침까지 일부 중북부 지역에서는 비가 이어지겠고요. 오후 한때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중북부 지역에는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외출 시 휴대가 간편한 우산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아침 기온은 이십 도 안팎의 분포를 보이겠고요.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삼십 도 가까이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겠습니다. 다만 아침까지 일부 중북부 지역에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전남 해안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 도 안팎의 분포를 보이며 대체로 선선하겠는데요. 낮에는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삼십 도 가까이 오르며 일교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오후 한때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경기 북부 내륙과 강원 영서 북부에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량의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당분간 동풍의 영향을 받아 강원 영동과 동해안을 중심으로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외출 시 최신 기상정보 참고하셔서 우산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지만 낮에는 기온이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외출 시 얇은 겉옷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